자, 그 다음 지문 봐볼게요. 자, 작은 마을, small community of Jorobuk near Tamale in northern Ghana. 자, 아프리카에 있는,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죠. 자, 북부 가나에 타말이라는 이, 어, 타말이라는 뭐 도시인가? 도시 근처에 요 작은 마을에서는, 작은 마을은 자, comprise, 무엇을 구성원으로 하다. 주로 농부들을 구성원으로 합니다. 음, 농경 마을이네요. 자, 그들은 stop ing, 뭐뭐 하는 걸 멈추다죠. 자, 곡물 잔류물을 태우는 걸 멈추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어, community forest, 그들의 그 마을의 숲을 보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A and B가 되겠죠. 여기. 자, 그래서 그 산불, wildfire, 야생불 그러면 우리나라 말로는 산불이라 그러면 되지. 산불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음, 그 광범위한 땅의 피해를 야기하는 그 산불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하기로 했대요. 우리나라도 농촌에 가면 그 이제 불 지르고 그러, 불을 지른다 그러나 불을 내고 그러죠. 그 곡무 곡물 잔류물을 태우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 그 이제 논두렁 같은 데다 불 한 번씩 내고 그러잖아. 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뭐 예를 들어서 쌀을 수확하고 나 쌀은 수확 안 하겠지만 밀을 수확하고 나면은 그 밀 밀집들 밀집들을 태우고 그랬던 거지. 자, 결국 as a result, 그 결과 자, 곡물의 산출량은 증가하였습니다. 그리고 자, 그 연못, 그 sacred 하면 신성한 신성한 숲 근처의 연못에서의 이 물은 자, 사용 가능하게 되어 사용 가능하게 됩니다. 음, 일 년 내내 농사를 위해, 농사와 그 가축들에게 물 주는 거, 그리고 그 집안에서의 사용을 위해 뭐 설거지도 하고 그래야 되죠. 자, 그래서 그 나무 숲은 또한 그 herbal medicine, 그러니까 약초를 제공해 줍니다. The innovative blend of traditional and modern decision making by committee. 그래서 그 위원회, 그러니까 이제 마을 마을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무슨 회의 같은 걸 하는 그런 위원회를, 그걸 이제 committee라고 표현한 거야. 자, 이 committee에 의한, 그 위원회에 의한 전통적인 그리고 현대적인 decision making, 의사결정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의사결정의 혁신적 혼합이 that reflect traditional leadership. 음, 그래서 전통적인 그 리더십을 반영하는, 이 위원회에 의한 전통적이고 그리고 현대적인 의사결정의 혼합, 음, 이 두 가지를 섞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전통적인 리더십을 반영하는 위원회라는 얘기는 전통적으로 이제 그런 사회는 보통 나이가 많은 추장, 추장이라 그러지. 추장이 이끌잖아. 어, 그거를 이야기한 거예요. 전통적 리더십을 반영하는 그 위원회라는 얘기는 추장이 결정하는 거지. 근데 그게 또 전통적인 그리고 현대적인 의사결정이라 그랬어. 그러니까 추장이 단독으로 결정한 게 아니라 뭐 현대적인 하면은 이제 민주적인 이란 뜻이 되는 거예요. 마을 사람들 불러가지고 의견을 들은 다음에 결정을 했겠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것을 자, make 동사 오형식이고요. 자, 여기가 주어야. 에스가 붙어 있지? 단수니까. 자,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로 만들었습니다. 성공적인 사회, 경제, 그리고 환경적인 새로운 시도로, 목적격 보어로 initiative, 새로운 시도, 새로운 시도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것은 this is one example, 하나의 예입니다. 어떻게 이 마을의 행동과 그리고 혁신이 빈칸의 열쇠가 되는지의 예제입니다. 아프리카에서. 자, 물론 이 본문에서는 이게 도대체 왜 전통적이고 현대적인 의사결정의 혼합인지는 뭐 쌤이 좀 설명해 주기는 했지만 이렇게 자세하게 나오진 않았어요. 하여튼 땅과 관련된 얘기지, 땅과 관련된 얘기인데 뭐 이제 환경 보호하고 뭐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음. 자, 그러니까 Sustainable Land Management, 지속 가능한 땅의 관리. 여기서 지속 가능한이라는 얘기는 계속해서 그 땅을 농경 같은 걸 위해서 아까 그 농부들로 주로 이루어져 있다 그랬잖아. 음, 계속해서 농사 지을 수 있는. 그러려면 땅을 이렇게 황폐하게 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잘 가꾼다는 이야기가 되겠지. 어, 이것에 어, 어떻게 핵심이 되는지를 어, 해결의 열쇠, 열쇠가 되는지의 어, 예제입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는 거예요.